안녕하세요, 상식입니다. 오랜만에 영상 촬영을 하네요. 시월 십팔일 오후 여섯 시 삼십팔 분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Duolingo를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어, 제가 요즘 너무 일이 많아가지고요. 작업한다고 뭐 잡담 잠시 이야기하고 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앱을 계속 네, 다듬고 있습니다. 여행 지도, 상식 여행 지도 앱을 어, 다듬고 있는데 어, 아무래도 지금 여행을 이제 가려고 하는 어, 수요가 이제 계속 생기겠죠. 지금 제가 앱을 만들어 놓은 거 어, 트래킹을 해보면은 뭐 조회수가 계속 올라오고 있고 앱 설치하는 사람도 이제 증가하고 있습니다. 뭐 사이판, 괌, 뭐 미국, 유럽, 뭐 동남아 등등 계속 들어오고 있고 어, 통합본으로 이제 상식이 여행 지도 요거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친구와 일정 짜기, 그 다음에 버젯 계산하는 거, 예산 이런 거 하는 기능을 이제 예전에 원래 짜다가 뭐 오류가 나고 하다 보니까 어 이제 잠깐 중단도 했고 코로나도 있고 하니까 중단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다시 다듬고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코드 짠 걸 보니까 어 어떻게 그때 어 정성을 다해서 만들었는지 보고 스스로 감탄을 합니다. 물론 어 깔끔하진 않지만은 뭐 바로 몇 개월 후에 지금 제가 들여다 보더라도 어, 크게 지장 없을 정도로 <laughs> 되어 있습니다. 계속 네, 요 앱 프로그램은 음, 저는 뭐 잘 하는 편은 아니지만 계속 계속 네, 보고 보고 익숙해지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오류 생기면은 버그 어, 보이죠. 그러면은 다 수정하고 계속 하는 거죠. 주가도 마찬가지로 어, 계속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려야겠죠. Duolingo를 제가 보는 이유는 어, 보시게 되면은 어, 어디 갔습니까? 어, 요 제가 조금 전에 어, 뉴스를 보다가 요걸 봤는데 어, Duolingo 이제 워낙에 유명하죠, Duolingo가. 어, 그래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 사실 Duolingo가 뭐 거의 탑이죠. 뭐 더 탑인 경우도 있겠지만은 일단 언어 관련된 거는 이제 탑이고, 제가 영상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몇 개를 열어놨습니다. 어, 한국어 학습자가 이제 계속 늘어나는 거고요. 요게 이제 오징어 게임이다 요렇게 나와 있는데 뭐 사실 오징어 게임 말고도 계속 뭔가 계속 나오겠죠. 그래서 그런 거 보면 될 것 같고, 사실 저도 어, 지금 보니까 이천십칠 년, 네, 벌써 몇 년 전인가요? 사 년 전이죠. 요때 제가 어, 한국어 언어 관련된 거를 어, 뭔가 앱을 만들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앱이랑 웹사이트랑.
뭐 지금 보게 되면은 이때 지나온 걸 보면은 이때 이제 프로그래밍 어 이제 짜는 실력이 이때는 이제 미숙했죠. 벌써 사 년이나 됐죠. 지금 짠다면은 어 머릿속에 확 어떻게 할지 확 그려지는데 이때 하게 되면 이제 그려지지가 않는 거죠. 계속 네, 노가다 작업을 하면서 이렇게 성장을 해 나가는 거죠. 자, 그래서 먼저 볼 텐데요. 어, 차트를 일단 먼저 볼까요? 일단 시가총액 여기 나온 거는 오 점 팔육이라 되어 있고요. 저는 이제 Duolingo를 어, 보고는 있었습니다. 근데 요때 들어가지는 않았고요. 뭐 지금 보시면 엄청나게 올랐죠. 지금 어, 차트가 그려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들어가는 게 참 쉽지는 않죠. 근데 뭐 지나와서 보게 되면은 어, 극과 극으로 확실히 나누어지는 것 같습니다. 엄청나게 올라가는 종목이 있고 엄청나게 내려가는 <laughs> 종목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잘 네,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어, 어디부터 보냐면은 일단 목표 주가부터 최근에 올라온 거 보게 되면은 팔월 네, 어, 요 팔월 달이죠. 요때 한 백사십, 백육십 요 정도 지금 사이에 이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이 뭐죠? Duolingo가 이제 성장성이 있을지 뭐 그런 거 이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Duolingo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Duolingo를 만든 사람이 누구냐? 어, 여기 보시면은 요 분인데, 요 분이 이제 엄청 대단한 사람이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게, 요 분이 그, 어, 다들 아시는 요 구글 reCAPTCHA 해가지고 어, I'm not a robot 해가지고 요런 거 이제 있었지 않습니까? I'm not a robot. 이거 이제 버전이 이제 점점 어, 했는데 초창기에 이제 요거 있죠. 요거를 어, 만든 사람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예전 기사를 보게 되면은 어, 요거를 이제 판 거죠. 요거를 얼마에 팔았냐면은 일단 요 제가 뭐 지금 자세히 보진 않았는데 여기 보시면 구글 해가지고 인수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금액이 between ten million에서 hundred million 요렇게 대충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사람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요렇게 그리고 네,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아무튼 Duolingo 해서 지금 요게 이제 구글 플레이에 있는 거고, 다운로드 숫자를 보시게 되면은 십만, 백만, 천만, 일억, 일억 이상 다운로드가 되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애플 앱스토어죠. 여기에서 이제 요렇게 이제 리뷰가 잘 되어 있죠.
요 Duolingo를 이제 써본 사람 입장에서는 이제 엄청나게 좋다고 이제 어 하니까 뭐 직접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어 해보지는 않았습니다. 뭐 그냥 대충 보더라도 확실히 잘 만든 것 같고 컨셉이 확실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자료는 제가 어 아직 보지 않고 있는데 여기 Investor Relations 페이지에 들어와서 뭐 보실 수가 있겠죠. 뭐 어떤 내용이 있고 요런 거 이제 보시고 이제 어 어떻게 될 건지 요런 거 잘 살펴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언어 쪽으로 네, 뭔가 누구나 뭐 남녀노소 상관없이 누구나 어 참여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성장률이 어떻게 될 것인지 뭐 요런 거 보시고요. 그리고 주가가 어 변동이 이제 아무래도 시가총액이 낮다 보니까 변동이 이제 심하겠죠. 그래서 요런 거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른 거 제가 이야기할 거는 없을 것 같고요. 요즘 어 주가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잘 올라가는 종목은 잘 올라가고 어 내려가는 종목은 내려가고 뭐 그렇게 되고 있기 때문에 계속 갈 종목은 계속 뭐 간다는 어 마음을 가지고 투자를 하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뭐 제가 요즘 어 여기 지금 여기에 광고 아까 떴었죠. 어 디지털 오션을 제가 요새 어 잘 쓰고 있는데 어디 갔습니까? 아까 여기 advertisement에 나왔었는데 어 지금은 볼타가 <laughs> 나왔네요. 볼타 말고 디지털 오션이 어, 아무튼 지금 안 나오네요. 그래서 디지털 오션 요거는 제가 뭐 계속 들고 있습니다. 뭐 내려오든 말든 계속 들고 있고 어, 움직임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소프트웨어 쪽이 어, 계속 끝, 끝도 없이 네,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요것도 클라우드플레어 네, 여기에서 뭐 쉬지 않고 뭐 그냥 끌어올려 버립니다. 자, 그리고 팀도 있고요. 요건 이제 백 billion 네, 지금 넘겨버렸습니다. 이때 급등시키고 실적 발표 때 급등시키고 네, 이만큼 더 올라왔고요. 업스타트도 이제 있죠. 업스타트는 뭐 말할 게 없으리라 봅니다. 뭐 이때 한번 올리, 올리고 이만큼 올리고 나서 뭐 이만큼 더 올라왔습니다. 네, 그래서 계속 그냥 들고 있고요. 지금 종목들이 어, 극과 극으로 가고 있고, 디지털 터바인도 뭐 모지, 뭐, 모지않게, 잠시, 모지않게 맞나요? 어, 엄청나게 네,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디지털 오션, 아, 앱스도 마찬가지로 결국 갈 종목은 언제 잡아야 되냐, 알에스아이가 낮을 때 어, 잡는 거죠. 잡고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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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기다리는 거죠. 내려간다 그러면은 어, 자기가 어, 감당할 수, 자기 예상했던 것보다 더 떨어질 때마다 계속 매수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계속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크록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어, 한동안 어, 올랐다가 또 떨어졌죠. 그래서 알에스아이 지금 낮아졌죠. 그래서 뭐 바닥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계속 네, 뭐 자기가 생각하는 구간에 도달하면은 계속 조금 조금씩 매수를 하는 거죠. 그리고 갭 같은 경우 지금 어, 생각보다 좀 떨어지고 있죠. 저 같은 경우 일단 일 차로 매수를 해두었다가 네, 올라가는 듯 하다가 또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계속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점점 어, 하락할 때마다 저는 이제 투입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감사한 마음으로 이제 또 투자를 할 수 있겠고요. 종목들이 워낙 많아가지고요. 괜찮은 종목들이 뭐 C 같은 경우는 뭐 지금 시가총액이 이백 빌리언인데 뭐 끝도 없이 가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어 변동이 이제 계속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거 잘 체크해 가지고 뭐 본인이 어 투자할 수 있는 시기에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잘 가는 듯 하다가 어, 이제 잠깐 쉬어가고 있는 종목들도 이제 있으니까 그런 걸 잘, 네, 노리시기 바랍니다. 뭐 종목들이 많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제가 셀시우스도 마찬가지로 이제 요런 흐름을 어, 계속 보여주고 있고 뭐 계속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가니까 이제 이미 이제 보유하신 분 말고 새로 진입하시는 분은 이제 어, 잘 타이밍을 잘 보고 투자를 하시고요. 그리고 실적 발표가 이제 다가오면은 실적 발표 확인 후에 사실 어 만약에 급등을 한다 그러면은 급등한 걸 보고 나서 들어가더라도 어 충분히 어 수익 낼 수 있는 어 구간이 이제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잘 생각을 해 보시고요. 실적 발표했는데 뭔가 좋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거를 잘 파악해서 이제 투자할지 말지 그런 거 생각을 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가 이제 있기 때문에 그런 거 맞춰서 이제 월급 받으시는 분은 계속 그런 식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뭐 스퀘어든 뭐 어떤 종목이든 어, 갈 종목은 뭐 계속 네, 가리라 생각을 하고요. 몇몇 어, 종목 차트를 보게 되면은 제가 이런 라인을 어, 미리 어, 대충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려놓은 경우가 이제 있는데 그 라인을 따라서 이제 움직이는 걸, 어, 거의 그런 경우가 이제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 라인을 그려놓으면은 어, 언젠가는 그렇게 이제 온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여유롭게 어, 투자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실적 발표 요때 이제 했을 때 괜찮게 나온 거 이제 보고 저는 이제 투자를 이때 들어갔, 들어갔죠. 그때 제가 어, 블로그에 이제, 아, 블로그가 아니고 어디죠? 여기, 여긴가 제가 어디에 이제 그쪽 커뮤니티에 이제 제가 조금 들어갔다고 했었는데 요 이후로 이제 신경 안 쓰고 어, 가만히 네, 두고 있으니까 요렇게 이제 올라왔고요. 몇몇 종목 중에 마이너스 난 종목도 이제 여전히 있고 올라온 종목도 있고 합니다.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제가 장투로 이제 두고 있는데 어, 공매도가 이제 있었습니다. 공매도가 있는지도 모를 정도로 신경을 안 쓰고 있었는데 요렇게 이제 내려왔죠. 그래서 요렇게 내려오면 오면서 일단은 더 내려오면 이제 매수할까 했는데 일단 올라왔습니다. 근데 조금 더 지켜보는 걸로 하고 어, 만약에 내려오게 되면은 매수하면 되지 않을까 저는 이제 보고 있습니다. 어, 지금 최근에 거의 안 보고 있는데 최근에 또, 어, 피오에스 회사가 또 새로, 어, 상장한 걸로 제가 봤는데 경쟁 업체가 이제 많죠. 경쟁 업체가 많은데 결국에는 뭐 최강, 강, 최강자는, 어, 뭐 스퀘어라고 봐야겠죠. 뭐 포스도 있고, 네, 캐시앱도 있고 뭐 다 할 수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뭐 다른 거 보게 되면은 뭐 마이너스가 지금 난 종목 중에 하나가 막 생각난 게 아이즈라고 이제 제가 있는데 요 종목 지금 보시면 장기로 요거는 이제 들고 가려고 이제 계속 들고 있습니다. 요거는 시가총액이 지금 낮기 때문에 한 방에, 어, 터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해서 계속 들고 있고요. 마이너스가 계속 내려가면서 커질 때마다 저는 이제 투자를 하려고 하고 있고 아직까지는 네, 더 내려가야지만 투자를 할 것으로 보고 있고 그대로, 그대로 두고 있고요. 그리고 여행 쪽으로도 이제 트립닷컴, 네, 요 찍고 올라오고 있죠. 제가 이때 엄청나게 떨어지면서 제가 매수를 했고요. 지금 어, 트립닷컴은 이제 스카이스캐너가 이제 소속이 되어 있고 트립닷컴 사이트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제 여행 지도에 트립닷컴이랑 이제 그 요렇게 이제 연결해서 항공권 예약이랑 하는 거를 할 수가 있는데, 그 제휴 파트너 해가지고 이 customer service가 확실히 어, 좋긴 좋습니다. 여기 뭐 질문하면은 답변도 빨리 해주고 하니까, 이제 중국 쪽이다 보니까 어, 변동이 상당히 많이 심하죠. 요 보시면은 <laughs> 코로나 때까지 어, 떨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트립닷컴 조금 걱정스럽다 그러면은 어, 익스피디아라든지 아니면은 부킹 홀딩스, 뭐 에어비앤비 요런 거 투자를 하시면 되겠죠. 뭐 워낙 탄탄하죠. 요런 회사들은 뭐 탄탄합니다. 뭐 특히 부킹 홀딩스는 뭐 다 잡고 있죠. 부킹 홀딩스 안에 어, 포함이 되어 있는 회사가 상당히 뭐 많습니다. 결국에는 자기들끼리 뭐 다 하는 거죠. 다 자기 연결고리로 이제 다 부킹 사이트가 이제 다 되어 있고요. 결국에는 핵심은 뭐 뭐니 뭐니 해도 구글이겠죠. 구글에서 다 연결이 다 구글 지도가 있기 때문에 구글 쪽으로 다 연결이 되는 거죠. 다 뭐든 다 구글, 구글 지도가 없으면, 구글 지도는 어디서든 다 사용이 되는 거죠. 뭐 자동차로 이동을 하든 뭐 검색을 하든 뭐 레스토랑, 뭐 호텔, 액티비티 다, 네, 뭐든지 다 구글 검색인 거죠. 그래서 구글 없이는 뭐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뭐 요거 구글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호텔주들도 힘이 상당히 많이 올라온 걸 볼 수 있습니다. 힐튼, 뭐 메리엇, 뭐 이런 종목들, 하얏트, 뭐 이런 종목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미 좀 올라온 종목이 있고 아직 힘을 못 쓰는 종목도 있고 합니다. 그래서 요런 거, 그 다음에 카지노, 카시노랑 뭐 이런 종목들도 있고, 특히 지금 에이비스 이 자동차 렌트 회사 같은 경우는 <laughs> 네, 이렇습니다. 엄청나게 올라왔고 지금 거의 뭐 고점까지, 이제는, 이제는 정말 고점까지 오지 않았나 그렇게 싶고요. 최근에 아마 기사가 제가 어젠가 본 것 같은데 목표 주가까지 지금 충분히 왔다 뭐 이런 걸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무튼 뭐 너무 오버해서 올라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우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시가총액이 이제 백 billion이 되지 않는데 값어치로 하는, 그러니까 우버 값어치를 제가 보면은 뭐 충분히 백 billion은 넘기는 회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런 거 보시고, 뭐 뭐니 뭐니 해도 이제 젊으신 분들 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이 뭐 빅테크에 뭐 투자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반도체 뭐, 뭐 이런 거는 이제 워낙 다들 잘 아시니까 따로 제가 뭐 이야기할 건 없을 것 같고요. 반도체는 에스오엑스엘 저는 이제 계속 투자를 하고 있고요. 어, 뭐 확 떨어지면 좋을 것 같은데 확 떨어지지 않고 계속 네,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때 제가 어, 알에스아이 낮았기 때문에 투자를 어, 들고 있긴 했는데 비중을 더 집어넣었고요. 계속 네, 들고 있으면서 계속 떨어지면은 thank you에서 투자를 하면 될 것 같고, 티큐큐 같은 경우 네, 뭐 다들 투자를 많이 하시죠. 요 종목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티큐큐를 어 이제 보-, 종목들을 보시면은 뭐 조금 익숙하지 않은 종목도 이제 포함이 되어 있고, 바이오 뭐 그런 회사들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게 좀 싫으면은 이 테크 쪽 티씨엘이 있습니다. 요 종목으로 이제 뭐 옮기셔도 되고요. 요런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요즘 인기 많은 게 요거죠. 비유엘지 해가지고 요 종목도 어, 이티엔이죠. 이티엔 요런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신재생 쪽에서는 어, 뭐 요즘 힘을 잘 받고 있죠. 테슬라도 올라가고 있고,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종목 중에 에이엠티엑스 요 시가총액이 좀 낮은데 요 종목 들고 있는데 이만큼 올라왔습니다. 제가 언제쯤 매수를 했었냐면은 요때 알에스아이 낮을 때 일단 매수했고, 그 다음에 요때 왔을 때 또 매수를 해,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거의 뭐 백 퍼센트 이상 올라왔는데 지금 또 내려왔죠. 근데 가만히 그냥 놔두고 있습니다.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그대로 두면 될 것 같고, 이 라인을 제가 미리 예전에 그려 놓았는데 뭐 이렇게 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뭐 이렇게 또 내려오겠죠. 뭐 그거는 신경은 안 쓰고 그대로 두려고 하고 있고, 계속, 어, 놔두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어, 비-, 비트코인 쪽에서 지금 어디 갔습니까?
제가 지금 마라랑 라이엇 말고 이 빗 디지털 비티비티에 이제 투자를 어, 요때 어딘가에 해가지고 수익이 꽤 많이 올라왔었는데 지금 보이시죠? 요때 이만큼 올라왔었죠. 그 전에 제가 어, 어, 이쯤인가 어딘가에 했었는데 정확하게 기억 안 납니다. 근데 이만큼 다시 떨어지고 있었던 거를 체크를 안 하니까 모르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다시, 다시 올라왔으니까 그래도 수익률이 꽤 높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일단 두고 있고요. 마라랑 라이엇에 비하면은 지금 뭐 좀 변동이 심한 종목이죠. 그래서 요런 거 지금 마라 같은 경우 보시면은 꽤 많이 올라왔습니다. 엄청나게 힘을 내고 올라왔고요. 지금 어 제가 그 뭐죠? 코인 자동 매매하는 거 계속 어 한다고 이제 영상으로 이제 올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게, 아, 코인 쪽을 보게 되면은 이십사 시간 돌아가기 때문에 이 새로운, 제 기준에서는 새로운 먹거리인 거죠. 이 큰 손들 입장에서 뭐 계속 돌아가니까요. 그래서 뭐 올렸다가 수익 실현하고 내리고, 내리, 사실 올리고 내리고 하면서 계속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어, 선물 쪽, 네, 퓨처 그 거래를 하게 되면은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개인들하고 이제 어, 계속 싸우는 거죠. 온라인 상에서 수익 내고. 그래서 저는 이제 어, 계속 네, 하다가 잠깐 쉬면서 요걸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다시 또 거래 돌리면 될 것 같고, 그대로 장기로 비트코인은 계속 들고 가고 있는데 이더리움이랑 어, 수익이 어, 이제 차트를 보면은 이제 공포를 이겨내고 코인은 이제 고점까지 이제 올라왔으니까 어, 수익이 꽤 많이 올라왔죠. 그런 식으로 일단 있고, 마이너스 나고 있는 종목들이 이제 어떻게 할 건지 뭐 그런 거, 어, 이제 신경을 써야 되겠죠. 이제 어느 시점에 더 투자를 해가지고 어, 이제 나중에 올라올 때 수익을 낼 수 있을지 뭐 그런 거. 그 다음에 디엔에이 요 종목도 들고 있는데 변동이 아주 심합니다. 초반에 어, 십 불 요쯤에 이제 했다가 이만큼 내려왔죠. 내려온지도 모르고 그냥 가만히 두, 두고 있습니다. 일단 핵심은 무조건 최저점에 그냥 매수해두고 가만히 두고 있는 거죠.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어, 뭐 그냥 놔두는 거죠. 그리고 예전 뭐 종목들, 여러 가지 종목들 보면은 어, 뭐 계속 떨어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바닥인 줄 알았는데 계속 떨어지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충분히 어, 성장률이 있을 것으로 보는데 주가가 이제 계속 떨어지는 종목들, 목표 주가보다 어, 예를 들어서 어, 반 이상, 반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맞나요? 아무튼 뭐 목표 주가 곱하기 이보다 더 떨어진 종목들을 이제 유심히 잘 체크를 해가지고 이제 또 투자를 해 두면은 또 올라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뭐 잘, 네, 파악을 해, 하셔가지고 어, 언제 투자할지 뭐 스킬즈 보시면은 어, 많은 분들이 투자를 어, 하죠. 요런 게임 쪽은 어, 정말 변동성이 제일 심하죠. 그래서 요렇게 이제 요런 종목들은 그거죠. 올인을 어, 항상 어, 할 때는 마음가짐을 잘 가지고 해야 되리라 봅니다. 그래서 요런 거 잘 보시고 잘 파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목들이 많으니까 비중 조절 잘 하시고 어, 장기적으로 이제 보고 투자를 해야겠죠. 일단 말이 너무 길었던 것 같은데 일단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